오늘은 그 창원에 있는 그 마트입니다. 2층은 커피숍이 있고 그 식당이 있습니다. 1층은 대형 매장이고 지금 수도 계량기가 돌아서 누수 탐지를 진행하여 수리를 하겠습니다. 창원의 영하 3도입니다. 계량기가 빠른 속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누수현상입니다. 예, 건물 옥상에 물탱크가 있습니다. 이쪽이 일반 용수 탱크인데 여기 내려오는 배관이고 여기 올라가는 급수 배관입니다. 위 상단에 볼밸브가 있는데 밸브를 잠가 두겠습니다. 지금 건물 뒤쪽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수도 급수 배관이 건물 뒤편으로 해서 바닥에 묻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량기함은 저 끝쪽에 위치해가 있습니다.
와, 6km 걸렸네.
1km 걸리나. 여기 계량기에서 그 압력 세팅을 하였습니다. 누수 탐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누수음이 요 포인트에서 탐지가 됩니다.
어디고? 앞에 들어와야지. 일단 T 부속을 찾았습니다. 지금 계량기를 열어서 그 물 새는 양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누수량이 확인되었습니다.
25mm 맞아요?
25 같은데. 20mm P 배관 T 부속입니다. 아씨, 빡친다. 예, 부속이 안에 파손이 되었습니다. 파손되어서 누수 발생으로 이어졌습니다. T 부속의 그 조인트 나사도 그 파손이 되어가 있습니다. 예, 요 T자 부속에 배관이 한쪽이 짧습니다. 그래서 덮어서 소케트를 한 개 연결해서 수리를 진행하겠습니다.
예, 수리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계량기를 열어서 계량기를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계량기가 이제 더 이상 안 돌아갑니다. 밸브는 지금 다 열리가 있습니다. 예, 계량기 꼼짝 안 합니다. 누수가 해결되었습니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흙을 덮은 후에 세멘트를 좀 뿌려서 침하 현상을 방지하였습니다. 예, 마무리가 되었습니다.